어른에게는 어른이 해야 할 일이 있지.
부디 제게 벌을 주세요.
진짜로 해보지.
저한테서 떨어지세요.
전성기 각오는 됐나? 여전히 쓰군. 피할 수 있겠나? 부서져라! 이 힘 받아봐!
지나간 자리엔 죽음만이 남네요.
상대가 안 되는군. 이 맛. 번쩍하는군. 정의는 이룩될 거다. 반드시 보여줘. 그 다음 어설프군. 강하게! 너무 각오는 됐나?
이
번쩍하는군. 바로 지금이다. 상대가 안 되는군. 잡았다. 애송이. 너무 쉬운데?
당신을 가두고 싶어요.
어설프군. 상대가 안 되는군. 부서져라! 더 강하게!
이 마음을 받아주세요.
진짜로 해보지. 잡았다. 애송이. 상대가 안 되는군. 한 발 한 발 성심을 담아서 가볍게 한 방. 너무 쉽군. 상대가 안 되는군. 각오는 됐나? 잘 봐라. 정의의 싸움을 버텨보겠나?
노래해.
해시! 상대가 안 되는군. 못 피해!
당신은 어디에 계신 건가요?
진짜로 해보지. 정의는 이룩될 거다. 반드시. 잘 봐라. 각오는 됐나?
강하게!
여전히 상대를 잘못 골랐어. 못 피해!
아, 당신을 상처 입히다니. 나는 대체...
가슴을 펴.
첫 번째 해저 예배당을 완전히
우리는 이겼으니까.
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이용해주세요.
파괴했다.